잘 먹는데 이렇게 잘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
자고 있네.
애기 보고 있어.
물려서 이렇게 했다? 그럼 첫 번째는 안 물리는데
영아, 뭐?
애기 봐.
껄떡 껄떡 그 소리가 너무 귀여워.
애가 너무 예뻐.
애가 얼굴이 조그만하다, 그지?
애기도, 아, 빨리 끊어봐.
실제로 보면은 너부레래.
왜?
그래?
응.
지금 출발해?
예쁜데 애기가 너무 예뻐.
병원으로 와.
한 번 더 찍어보자.
조명빨이라니까.
모르겠어. 아니, 일단 병원으로 와야 될 것 같아.
아니, 사진에 보는 거하고 이래 보는 거하고 또 달라. 이상해.
실제로 보면은 안 그래.
아가 봐.
엄마 이걸로 찍어.
진짜 조그만하다.
네가 찍어. 자, 아가 봐.
하리보다는 하리랑
현명이 동생.
명아, 여기 아기.
똑같이 생겼는데
얘가 더 예쁜 것 같아.
동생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얼굴
아유, 실제로 보면 얼굴이 부르스름하다니까.
동생. 나 사진 찍어.
네, 둥글스름한 게 아니라
동생.
어머, 눈 떴어.
현명이 오빠네.
이마가 작은가 봐.
눈 떨 때.
오빠.
여기서 여기가 사선인데 내가 눈 때문에 이렇게 쌍꺼풀 생기는데 아까
너무 얌전해.
할아버지가 제일 잘 찍네.
보니까
이쁘다, 야.
아이고, 이상해.
진짜 이뻐.
정말.
할아버지가 제일 잘 찍으시네.
영아, 아기.
저런 신상명세는 찍지 말아야지.
동생. 현명이 동생.
응.
아기 보여, 영아, 아기?
아, 웃는다.
아기 보여?
이렇게 막 옆으로도 해주고 그러는데 여기 그냥 이렇게 놔줘.
아기 어디 있어?
여기 현명이 동생이야. 오빠네. 오빠.
아이고야, 아이고야.
동생. 우리 현명이 이제 오빠네. 언니가 여기 오빠.
사진에 애가 사진이 더 다르게 나온다.
현명이 오빠네.
눈 쌍꺼풀이 양쪽 다 있는데?
어? 쟤 눈 뜬다.
양쪽 다 있어요.
아니 근데 아까 없더라고.
아까 이렇게 보조개가 쏙 들어가네, 오른쪽. 얘가 좀 고무를 좀 닮아서 케미 고무를 좀 닮은
움직인다. 귀여워.
이제 커봐야지.
어제 보니까.
어디 가냐?
움직인다.
보조개가 쏙 들어가고. 저봐, 저거 봐.
기도 중이야, 기도 중. 하나님하고 삐밭에서 기도.
건강만 하면 최고 감사해야지. 괜히 욕심 부리는 거지, 사람.
아가. 현명이 동생이야.
이렇게 건강하게 태어난 것만 해도 보통 귀한 일이 아니지.
현명이 동생.
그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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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제 동영상을 기른
근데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퍼져서 나오지? 그치?
사진이 좀 퍼져서 나와. 실물.
아니 저거 동영상이든 뭐든지.
어휴, 눈 뜰 때 지금 쌍꺼풀 돼버렸거든, 예전 봐요. 여봐요.
예쁘다.
근데 아까 보니까 그게 없더라고.
또 웃는다.
<laughs> 양쪽 다 있어. 나도 나중에.
내가 보니까.